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돼지띠 운세입니다. 올해는 수화기제, 차가운 물과 뜨거운 불이 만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결실의 해입니다. 지혜로운 돼지가 정열적인 붉은 말을 만났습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서로를 견제하면서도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지는 시기예요. 감정에 치우치기보다 냉철한 이성으로 상황을 주도하면 생각지 못한 큰 이득을 취하게 됩니다. 재물운은 알짜배기입니다. 겉으로 화려하지 않아도 실속은 내가 다 챙기는 형국이죠. 특히 먹을 복과 재물 복이 함께 들어오니 사람들과 어울리는 자리에서 뜻밖의 사업 아이템이나 투자 정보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다만 수, 아, 화, 가 충돌하니 건강면에서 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을 살펴야 합니다. 행운의 비책, 북쪽의 기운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개운 아이템, 차분한 남색이나 보라색 소품, 서두르지 말고 순리를 따르면 복은 절로 굴러옵니다. 지혜롭게 실속을 챙기는 돼지띠의 한 해, 당신의 곡간이 가득 차길 기원합니다. 복채는 좋아요 한 번으로 충분합니다.